계속해서 성령 행전이라고 불리는 이 사도행전 말씀을 나눌 때에 성령님의 뜨거운 역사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옆에 분과 한번 인사하시죠. 성령님의 뜨거운 역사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앞 뒤 분과도 한 번 더 하실까요? 성령님의 뜨거운 역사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사도행전 2장 1절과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아멘. 오순절에 사도들과 제자들이 한 곳에 모여 기도할 때 급하고 강하게 바람 같은 성령님의 역사가 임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기도할 때에 성령님의 강한 바람이 불어와서 우리 사회에 만연한 악한 풍조들이 정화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지금 우리 사회가 너무나 악해져 가고 있지 않습니까? 전에는 바람 피다 걸리면 속옷 바람으로 막 잡혀 들어가고 그랬지만 이제는 간통죄가 폐지되어서 마음대로 바람을 피고 돌아다닌다고 하지요. 지난번 폭설 때 재미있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제주공항에 발이 묶여서 꼼짝을 하지 못하고 있을 때에 바람을 피던 사람들이 많이 들통났다고 하지 않습니까? 해외 출장 갔다고 했던 남편이 묘령의 여인과 같이 있는 게 방송에 나오고, 또 친구네 놀러 갔다고 했던 아내가 외간 남자랑 함께 공항에 있는 게 카메라에 찍혀서 많은 이혼 소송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절대 바람 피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다 들통이 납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볼 때 참 말세지요. 여러분 잘 아시듯이 호주, 미국, 캐나다, 유럽 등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들은 모두 동성애가 정상적인 것이 되었고, 동성애가 죄라고 하면 벌금을 내거나 잡혀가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저 사진은 동성 결혼식에 결혼 케이크 만드는 것을 거부했다가 무려 1억 5천만 원 정도의 벌금을 부과받은 빵집 부부의 사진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뉴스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참 잔인하죠? 그 케이크 다른 데서 만들면 되지. 그게 얼마나 한다고 대기업도 아니고 개인에게 1억이 넘는 벌금을 부과를 합니까? 이 성소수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횡포를 부리고 있습니다. 이 차별금지법 같은 것이 통과되면 이렇게 역차별을 심각하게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정치인들 중에 저렇게 동성결혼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죠. 그들이 추진하는 것들이 통과되면 유치원과 초등학교에서부터 동성애가 자연스러운 것이라고 가르치게 될 것입니다. 남자끼리 사귀고 여자끼리 연애하는 것이 온 사회에 만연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아도 낮은 우리나라 출산율이 완전히 바닥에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동성연애를 통해서는 절대로 후손을 낳을 수가 없지요. 결국 우리 국력이 더 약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군대 내에서도 동성애 금지하는 법이 폐지되면 정말 큰일 날 것입니다. 지금도 그렇다는데 선임들이 후임병 성추행하거나 강압적으로 성폭행하는 일들이 엄청나게 많아질 것입니다. 원래 군형법 92조로 남성 군인 간의 성행위를 처벌했는데 2013년에 어떤 국회의원이 그것을 폐지하자고 발의를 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폐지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야말로 난리가 나겠지요. 아니, 그렇지 않아도 할 수만 있으면 군대를 가지 않으려고 하는데 군대가 소돔과 고모라 같아진다면 입대를 기피하거나 거부하는 현상이 엄청나게 많아지고 그 결과로 결국 우리 국방력이 쇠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뻔할 뻔짜죠. 우리 모두가 동성애 확산 방지를 위해서 더 깨어 기도하고 사회의 모든 부분에서 우리의 분명한 목소리를 더 크게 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의 강한 바람이 우리 마음과 우리 사회에 불어와서 이런 악들이 정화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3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아멘. 성령님이 불같이 임했다고 했습니다. 성령님의 강한 불이 임해서 우리 속의 모든 탐욕과 악한 마음들이 태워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회의 부도덕과 악한 풍조들이 정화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요즘 어린아이들이 학대를 당하고 무참하게 살해된 사건들이 많이 보도되지 않습니까? 자기 6살 난 아들을 죽인 사건도 있고 또 두 자녀를 암매장한 사건도 있고, 계모에게 학대당하는 경우는 옛날부터 많이 들었지만 이렇게 친아버지, 친어머니에게 폭행을 당하고 비참하게 죽은 경우는 들은 적이 없지 않습니까? 물론 생활고를 이기지 못해서 함께 자살하는 경우들은 좀 있었죠. 그렇지만 요즘 보도되는 사건들은 완전히 공포영화 수준입니다. 7살 친딸을 때려서 숨지게 한 뒤에 암매장하고 5년 동안이나 그것을 감춘 엄마. 어디다 묻었는지 장소가 기억나지 않아서 금속 탐지기로 뼈만 겨우 남은 시체를 찾았다고 합니다. 또 PC방에 가려고 생후 26개월짜리 아들을 살해한 20대 아빠. 아이를 죽여서 저렇게 봉투에 넣어서 갖다 버렸다고 하죠. 얼마 전에는 더 황당한 사건도 보도되었습니다. 지난달 18일 새 쌍둥이의 엄마 이모 씨는 플라스틱 장난감 공을 9개월 된 둘째 딸에게 던졌습니다. 울음을 그치지 않는다는 게 이유였다고 합니다. 머리에 그 공을 맞은 아기는 이틀 뒤 숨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장난감 공을 맞고 아이가 죽었다고 그래서 이상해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이 깜짝공이라는 이 장난감은 보통 갖고 노는 고무공이 아니라 딱딱한 재질이고 그 속에 전자제품이 들어가서 혼자 굴러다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무게가 600g 이상 나가니까 작은 아령보다 더 무거운 것을 한 살도 안 된 아기 머리에 던진 것입니다. 맞아서 죽으라고 던진 것이죠. 이 부부는 평소에도 아이들을 집에 두고 술 마시러 나가는 등 이 세 쌍둥이를 방치했다고 합니다. 이 비정한 엄마는 평소에도 아기 머리를 주먹으로 때리고 옆구리를 발로 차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남편은 옆에서 뭘 하고 있었을까요? 집안에서 담배를 피고 온라인 게임을 했다고 합니다. 제가 전에 어떤 사람이 게임을 하는 화면에서 충격적인 문구를 본 것이 있습니다. 게임에 선악은 없다. 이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그리고 찾아보니까 이런 그림이 있었습니다. There is no good or evil. 선악은 없다는 것이지요. 한쪽은 마귀, 한쪽은 천사 그림 아닙니까?
PC방에 가서 게임하려고 생후 26개월짜리 아들을 살해하고 내다버린 아빠의 머릿속에 이 문구가 들어 있었을지 모릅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내가 빨리 게임하러 가야 하는데 이 귀찮은 것이 늘 방해하니 없애버려야 하겠다. 아마 그것이 선인지 악인지 잘 구분되지 않았을지 모르겠습니다. 갓난아기를 죽인 엄마 마음속에도 이런 소리가 들리지 않았을까요? 저 시끄러운 것이 나의 만족과 쾌락을 추구하는 데 방해가 되니까 죽어 없어졌으면 좋겠다. 이것은 나의 행복을 위한 일이니까 악한 것이 아니다. 이들은 모두 마귀와 세상이 주는 쾌락에 중독이 된 자들입니다. 게임에 중독되고 담배에 중독되고 또 알코올이 주는 쾌락에 중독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 사진은 알코올 중독으로 뇌의 중심 부분이 파괴된 그런 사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요즘 와인 같은 것은 독주가 아니니까 마셔도 된다라고 하는 우리 성도님들 좀 계시지요? 손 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지는 않겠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술 취하지 마시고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마 저 사람들도 처음부터 자식을 죽일 만큼 그렇게 중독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약만큼 무서운 저 게임, 술, 담배, 그리고 세상 쾌락에 점점 물들어 가다가 인지상정도 잃어버리고 이성도 잃어버리고 결국 자기 자식을 죽이는 패륜까지 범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우리 자녀, 우리 손주들은 어떻습니까? 혹시 이런 독약에 서서히 중독되어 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세상 성공과 세상 쾌락과 세상 행복이 최고라는 마귀의 거짓말에 점점 빠져들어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혹시 우리 속에도 이런 음성이 들리지는 않습니까? 이 사회에서 잘 먹고 잘 살려면 선악이 중요한 게 아니다. 혹시 우리 자녀들과 손주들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위로 올라가라. 친구고 뭐고 다 밟고 위로 올라가야 네가 잘 먹고 잘 산다. 혹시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도 내 생각과 감정에 맞지 않으면 거부해 버리지는 않습니까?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는 말씀이고 뭐고 그딴 거 필요 없다.
성령께서 이 시간 우리 마음에 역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의 강한 불이 우리 속에 헛된 마음과 생각을 태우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그 성령님의 뜨거운 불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 가정에 전달되어서 우리 가정이 더 정결하고 더 거룩한 가문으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성령의 불꽃이 이 사회에 옮겨붙어서 이렇게 악하고 추한 풍조들이 태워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런 찬양을 같이 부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가지려 했던 세상 일들, 같이 하실까요? 이젠 모두 다 해로 여기고 주님을 위해 다 버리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앎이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성령의 불이 임하셔서 세상 헛된 마음들을 다 태워버리시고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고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4절에 보시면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다른 방언으로 말하자 어떤 반응이 나타났습니까? 디아스포라, 즉 각 지역에 흩어져 사는 유대인들이 깜짝 놀라서 말을 합니다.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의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미뇨 라고 말을 합니다. 그들이 태어난 지역이 9절부터 11절 전반까지 길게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틀리지 않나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다와 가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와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아주 여러 곳에서 왔습니다.
지금 우리 민족도 전 세계에 흩어져 살고 있죠. 사실 그들이 세계 선교의 가장 큰 자원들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순절에 주어졌던 방언은 지금 우리 방언과는 완전히 다른 것이었습니다. 실질적으로 다른 지역의 언어를 말한 것이지요. 바벨탑의 저주로 인해서 온 세계 사람들의 언어가 혼잡하게 된 것이 성령님의 임재로 일시 회복된 것입니다. 천국의 모습을 잠깐 보여주시는 것이지요. 이런 은사가 우리 자녀들에게 주어지면 얼마나 좋을까요? 첫째는 영어, 독일어, 둘째는 불어, 중국어. 그러면 학원비도 들지 않고 비싸게 언어 연수도 가지 않아도 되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오순절에 초자연적인 은사는 아니더라도 여러분 자녀 손주들에게 언어의 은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순절의 역사처럼 세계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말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11절 후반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읽어보시겠습니다. 우리가 다 우리의 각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아멘. 우리 담임 목사님은 확실히 언어적으로 은사가 있으신 것 같아요. 우리 자손들도 우리 담임 목사님처럼 언어의 은사와 재능을 받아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데 쓰임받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언어 잘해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목적이 아니라 각 나라의 말을 통해 복음을 전하는데 쓰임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에 직접적으로 쓰임받는 우리 자손들이 많아지기를 축원합니다. 사실 우리말로 복음을 전하는 것도 언어의 은사가 필요하고, 특별히 해외 선교는 언어의 은사가 없으면 참 힘들죠. 그리고 지금도 자국의 언어로 성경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언어의 은사를 받은 성경 번역 선교사들이 땅끝에서 많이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전 세계에는 6,800개 이상의 언어가 있는데 그 중에 392개의 언어로만 신구약 성경이 번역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직도 3,000개 이상의 언어로 성경이 번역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성경책이 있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수많은 선교사님들의 피와 땀으로 번역이 되어 우리에게 이 책이 전달된 것을 잊지 마시고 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도 성경을 마음대로 소유하거나 읽지 못하는 곳이 전 세계에 아주 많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슬람권의 성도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북한의 성도들을 위해서 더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복음을 전해도 그들 언어로 성경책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해줘야 하겠습니까? 그들의 언어를 다 배워서 그들의 말로 성경을 번역해 주는 것이죠. 그것이 성경 번역 선교입니다. 참으로 귀한 사역이지요. 여러 가지 모양으로 땅끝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늘 더 많이 기도하고 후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이렇게 놀라운 방언 사건을 보면서 사람들이 뭐라고 반응을 합니까? 13절에 보시면 너희들이 새 술에 취했구나 라고 조롱을 합니다. 그러자 사도 베드로가 일어나서 이들은 술 취한 것이 아니라 선지자 요엘의 예언이 이루어져서 성령 충만을 받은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 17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실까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아멘. 담임 목사님도 여러 번 말씀하셨지만 여기서 모든 육체는 세상 모든 사람이 아니라 차별 없이 모든 계급과 모든 신분의 사람이란 뜻이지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에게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고 선지자 학교에 들어간 사람들 같이 특별한 사람에게만 성령이 임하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18절에 하나님께서 그 생각을 깨십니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내 영으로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저희가 예언할 것이요. 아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생각과 달리 자녀들, 청년들, 노인들 할 것 없이 나이의 차별도 없고 남종과 여종같이 남녀 차별이나 신분의 차별도 없이 모두에게 성령을 부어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차별의 철폐지요. 역사적으로 복음이 들어간 곳에 어린이나 여성이 차별받던 것이 철폐되었죠. 그리고 복음의 힘으로 노예들도 해방된 것 아닙니까?
요즘 사람들이 말하는 차별금지는 아주 악한 의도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진정한 차별의 철폐가 바로 오순절 사건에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본래 이방인이었던 우리가 성령을 받은 것도 바로 이 예언이 성취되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성령께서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알고, 성령께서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성령께서 임하셔서 그들이 예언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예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크신 일을 선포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도 베드로가 복음을 담대히 선포한 것과 같이 성경의 진리를 선포하는 것이 참된 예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주님의 남종과 여종들도 예언한다고 하셨으니 저와 여러분도 베드로 사도를 본받아 복음을 담대하게 또 지혜롭게 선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천국 가는 진리를 잘 선포하는 예언자적 삶을 살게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노인들은 꿈을 꾼다고 하셨지요. 그런데 정말 꿈이 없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나만 잘 먹고 잘 살까 생각하니 꿈을 꿀 수가 없습니다. 광활한 하늘을 보며 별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먼지 나는 흙바닥에 떨어져 있는 동전을 주스려 하니 원대한 비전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땅만 바라보는 삶은 참으로 비참한 삶입니다. 그 이유가 19절과 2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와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이것은 1차적으로 유대 땅에 임할 무서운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피와 불과 연기. 예수님이 떠나신 후 채 40년이 안 되어서 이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로마의 군대가 쳐들어와서 100만 명 넘는 사람이 죽었고 유대인들이 가장 자랑스럽게 여기던 예루살렘 성전도 완전히 돌무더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땅도 그렇게 될 것입니다. 언젠가. 그렇지만 조만간 우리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이 땅의 모든 부귀 영화도 로마 군대 앞에 예루살렘 성전과 같이 다 무너져 버릴 것입니다. 아무리 높게 세운 건물도, 아무리 많이 쌓아둔 재물도 불 위에 티끌과 같이 다 날아가 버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흙바닥만 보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보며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고 세상의 영에 휘둘려 살면 이 땅에 먼지만 먹다가 결국 지옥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주시는 꿈과 환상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천국의 상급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그 주인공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이름을 믿고 부르는 자는 누구든지 차별 없이 구원받게 된다는 이 놀라운 복음을 담대하고 지혜롭게 선포하는 예언자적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말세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먼저 예수님의 복음과 성경의 진리를 선포하는 예언자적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꿈을 꾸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환상을 보는 우리와 우리 자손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고 김준곤 목사님께서 쓰신 민족 복음화의 꿈이라는 기도를 나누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처럼 하나밖에 없는 내 조국, 어디를 찔러도 내 몸같이 아픈 조국, 이 민족 마음마다, 가정마다, 교회마다, 사회 구석구석, 금수강산 자연 환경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 땅에 태어나는 어린이마다 어머니의 신앙의 탯줄, 기도의 젖줄, 말씀의 핏줄에서 자라게 하시고 집집마다 이 집의 주인은 예수님이라고 고백하는 민족. 기업주들은 이 회사의 주인이 예수님이고 나는 관리인이라고 고백하는 민족. 두메마을 우물가의 여인들의 입에서도, 공장의 직공들, 바다의 선원들의 입에서도 찬송이 터져나오게 하시고, 각급 학교 교실에서 성경이 필수 과목처럼 배워지고, 국회나 각의가 모일 때에도 주의 뜻이 먼저 물어지게 하시고, 국제시장에서 한국제 물건은 한국인의 신앙과 양심이 의뢰 보증수표처럼 믿어지는 민족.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삼으며 신구약 성경을 신앙과 행위의 표준으로 삼는 민족, 예수의식과 민족의식이 하나 된 지상 최초의 민족. 우리 마지막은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하여 수십만의 젊은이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며 한 손에는 복음을, 다른 한 손에는 사랑을 들고 지구촌 구석구석 누비는 거룩한 민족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실 때에 고 김준곤 목사님의 이 간절한 기도가 우리 가정과 사회에 이루어지도록 주여 한번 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